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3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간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 시간에 대해서 너무나 무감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얼마나 고마운 하나님의 은혜인가를 생각하면서 이 생명의 시간을 기쁨과 감사로 누리고 보람 있는 믿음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주간에 우리가 생각할 주제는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죠. 오늘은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창세기 12장 1절로 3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저도 그렇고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복을 사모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행하신 가장 먼저 행하신 최초의 일은 복을 주시는 거였어요. 여러분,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복이라고 하는 주제는 위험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 복은 자칫 우리의 욕망과 연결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 숭배에 그토록 빠졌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지요. 바알은 풍요의 신으로 생각되었고 농사가 잘 되게 하고 원하는 것을 얻게 해준다, 이렇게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욕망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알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잘못 생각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을 달성하는 데 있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우리들의 욕망을 달성하게 해주시는 수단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고 기복신앙으로 비뚤어져 나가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이라고 하는 주제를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곤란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중요합니다. 이토록 왜곡되기 쉬운 복에 대한 생각을 교정해주고 올바른 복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복을 주시면서 그에게 또 하나 중요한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복의 통로가 된다는 내용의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은요, 그 3절에 있습니다. 3절 끝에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지시하실 땅, 보여줄 땅 가나안으로 가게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너도 복을 받겠지만 너로 인하여 세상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나왔고 그 이스라엘 민족으로부터 온 세상의 구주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땅에 탄생하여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을 통하여 믿음의 복, 생명의 복, 구원의 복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복이 전달될 수 있도록 내가 그 복의 통로 역할을 하게 되는 거, 이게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을 생각해 보세요. 그가 애굽에 내려갔을 때 보디발의 집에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고 그와 함께 하시는 복을 주셨죠. 그런데 그것이 요셉 개인에게만 복이 됐던 것이 아니고 그로 인해서 보디발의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고요. 그가 감옥에 갔을 때 또 요셉으로 인해서 감옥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었고, 특별히 술 맡은 관원은 다시 풀려나가게 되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요셉을 통해서 얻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급기야는 흉년이 임했을 때 굶어 죽을 위기에 처했던 수백만 명의 그 애굽 사람들이 다 요셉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으니까 요셉이야말로 자신도 복을 받았고 다른 사람들도 다 살게 만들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구원의 복을 받아야 되고 또 이 땅에서도 복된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 그 복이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 복의 통로 역할을 사명으로 알고 하나님 앞에서 잘 기도하며 감당해야만 되겠습니다. 영락교회 성도들 그리고 영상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한 주간 이 복의 통로된 사명 감당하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 복이 저희들을 채우고 또 저희들을 통하여 세상 모든 사람에게 흘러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원하옵건대 저희들의 욕망을 달성하는 의미의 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는 생명의 복과 아울러 하나님의 복을 저희들이 먼저 받되 그것이 우리의 욕망을 달성하는 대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 모두를 복되게 하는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도록 저희들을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성도들의 가정에 평강을 주시고 연약한 이들이 건강해지게 하시고 소망이 없던 이들에게 생명의 소망이 주어지도록 도우시옵소서. 이 땅을 평온케 하시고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